사람들은 여러 면에서 물질을 우선으로 꼽고 있습니다. 물질이 세상살이에 필요한 것이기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돈, 땅, 재산에 마음을 다 빼앗겨버리다시피 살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했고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교훈하지만 우리 시대는 물질적인 것에 제일의적 가치를 두지 않습니까? 심지어 신앙인들조차 신앙 우위, 정신 우위의 가치관이 아니라 물질을 더 중하게 여기는 경향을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께선 말씀하시길 너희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하셨습니다. 이 교훈을 조금이나마 실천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첫째, 청빈한 삶을 칭찬하며 삽시다. 더 나아가 가능하다면 예수님이 본 보이신 청빈을 생활화하도록 합시다. 둘째, 검소한 생활을 합시다. 돈 있다고 많은 걸 사들이지 말고 아껴 쓰고 조금 먹도록 하십시오. 많이 사고 많이 갖고 많이 먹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을 생각합시다. 셋째, 가난을 부끄러워 마십시다. 가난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죄 짓는 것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가난하면 불편한 일이 늘어나겠지만 그것도 잠시 마음은 편해집니다. 성경은 물질주의를 극복하는 신앙에 힘을 주는 대표적 가르침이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말하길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라 하셨습니다. 잠언서의 지혜자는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나의 죽기 전에 주시옵소서. 곧 허탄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얼마나 의미심장한 가르침입니까? 무엇보다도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분, 여러분과 나의 주 예수께서는 빵의 문제도 부귀영화도 거절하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